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인터넷 강의 6번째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보겠습니다. 설교 실습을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월 첫 주에 개강을 대면 수업을 할 수 있다면 그때부터라도 설교를 이제 여러분들이 시연을 하면 되겠는데요. 그때 대면 수업을 할 수 있을지 보장을 할 수가 없어서 일단은 지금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가장 우리 학우들이 편리하고 <clears throat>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길들이 무엇일까 하는 것들을 모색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여러분이 영상을 개별적으로 찍어서 올리는 방식으로 그것을 평가하는 <clears throat> 형태로 지금 하는 것이 어떨까? 지금으로서는 그런 방법들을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줌을 통해서 실시간 수업을 통해서 그렇게 하는 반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것도 한 방법일 것 같고요. 어쨌든 조만간에 하루 이틀 안에 제가 최종 결정을 기도 중에 저녁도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공지사항으로 조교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설교 순서를 정하는 것도 중요한데 추첨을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지금 <clears throat> 하려고 하는 것은 이제 가나다 순서든지 아니면 뭐 그런 걸 또 추첨하는 그런 게 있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순서를 사다리 타기 이런 것들을 방법을 통해서 순서를 조교 선생님에게 배정을 하라고 하고 여러분들에게 통제하는 방식들 하여튼 그런 방식들 저런 방식들을 한번 딱 하루 이틀만 더 고민하고 공지해서 어떻게 되든지 한 학기 그렇게 흘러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너무 큰 염려하지 마시고요. 잘 따라오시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매우 중요한 수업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의 선배들하고는 이렇게 풍성하게 나눌 수가 없었어요. 설교 실습을 한 3주 후부터 시작해서 3주 후부터 설교 실습이 들어갔을 것이기 때문에 할 수가 없었지만, 여러분들에게는 더 풍성한 설교 방식들 이런 것들을 좀 논의를 할 수가 있어서 결국 손해가 되지는 않을 것이고요. 다만 이제 이렇게 앞에서 시연을 할 수 없는 것이 답답할 뿐인데, 사실은 여러분들에게는 더 편한 거예요. 앞에 시연하면 정말 많이 까이고, 지적당하고 감정도 안 좋아지고요. 그래서 제 수업 중에 제일 힘든 수업이에요. 이 설교 실습이. 그거 16년, 17년째 하니까 눈이 이렇게 또 작아지고 그랬던 거예요. 원래 이렇게 작은 눈이 아니었는데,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에게는 그렇게 큰 부담이 사실은 없어진 것이고, 저에게는 굉장히 큰 부담이 되어 수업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기로 하고 어떤 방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지난 시간에 했던 방식 NPS 스타일의 패턴 설교 방식과 NPA 스타일, 요거의 또 변형인데요. 요것을 변형한 NPS는 negative, positive, 그 다음에 솔루션이고요. NPA는 negative, positive, application이라고 하는 적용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설교하는 것인데, 유사하면서도 좋고요. 선배들이 제일 많이 좀 사용하는 방법들 중에 하나였어요. 물론 그래서 이제 설교를 잘한 분들도 있고 분들도 있지만, 어쨌든 <clears throat> 그런 방식이다라고 하는 것 아시고요. 한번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NPS 방식을 다시 한번, 우리 교재로는 108에서 133페이지까지를 여러분이 꼼꼼하게 읽으시고 좀 정리도 좀 하시고 <clears throat> 그렇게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에요. 이런 패턴들은 좋은 것 같아요. 이 책 교과서가 원포인트로 설교하라. 근데 좋은데 설교는 그렇게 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고 좀 여러분들과 맞지 않는, 우리의 신학도 우리랑 좀 맞지 않고 여러 가지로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 형식을 보면 되니까요. 그런 형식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내용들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을 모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책의 107쪽에 이제 NPS 방식의 원칙들을 뭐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긍정적인 면이나 해결책에 관련된 본문을 택해라. 왜냐하면요. 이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설교가. 이게 가장 좀 기본이 되는 방식인데, 본문이 텍스트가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는 것이죠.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면 이제 시작은 텍스트를 통해 긍정의 메시지를 하면 시작점에서는 부정적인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서론에서는 부정적인 메시지를 하고 본론의 텍스트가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거나 혹은 그 긍정의 메시지가 아니면 어떨 때는, 어떤 경우에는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조금 있다가도 이제 나오겠습니다만은 서론이 부정이죠. 그 다음에 긍정인데 이 두 가지까지가요. 아직도 본론, 그러니까 텍스트가 안 다뤄질 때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서론의 부정적인 이야기들 이런 것들은 이제 성경의 긍정적인 이야기에 반대되는 이야기들, 예를 들어 사랑하라 이랬으면 이제 미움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긍정적인 이게 텍스트가 만약에 여기에 걸린다면 오늘 본문은 사랑하라고 합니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건데 어떤 경우에는 부정에서 긍정이 나올 때까지 본문에 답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는 거죠. 사랑을 이제 해야 되는 것에 반대, 우리 미워하고 삽니다. 그래서 이제 사랑해야 합니다. 근데 거기까지 이제 그 본문이 그것을 지지해, 아니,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답을 주지 않아요. 본문은 뭘로 답하냐 하면 해결책이, 그 다음에 그러니까 N, P, S가 텍스트가 일 때가 있어요. 잘 따라오시나 모르겠다. S가 텍스트일 경우, 텍스트의 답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미워하며 살고 미움으로 살고 사랑해라. 근데 여기까지는 이 당 텍스트에서 본문에서 다루지 않아요. 그러면 본문에서 다루는 건 뭐냐 하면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를 다룰 때 이 본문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이따 제가 예를 들을게요. 그래서 긍정적인 면이나 P나 S와 관련된 본문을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있는 본문을 선택하면 되겠어요. 아니면 두 개가 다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다 없는 경우도, 아니, 그러니까 두 개가 다 P까지가 본문에서 안 다루는 경우도 있고 S에서만 텍스트를 다룰 때가 있지만 이럴 때도 있어요. 텍스트가 P도 있고 S도 나오는 경우도 있다. 아시겠죠? 사랑하라 그러고 사랑의 방법까지 나온다면 텍스트에서 두 가지를 다 말할 수 있는 이런 경우가 생긴다. 어쨌든 둘 중에 한 가지는 있어야 돼요. P가 있든지 S가 텍스트와 관련되든지 걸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또 두 번째 이제 우리가 좀 생각할 것은, 두 번째 이제 원칙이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 <clears throat> 부정적인 면은 N의 요소는 설교자의 통찰에서 찾아내라. 아까 말했죠. N은 주로 P의 경우가 답이 되거나 S가 본문의 답이 되는 경우에는 N은 어떻게 된다고요? 부정적인 면들이겠죠. 그래서 그거는 설교자가 만들어야죠. 본문에 없으니까 본문과 짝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것처럼 무슨 보색의 원칙처럼 이렇게 짝을 맞추어서 만들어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말하는 부정적인 면이란 설교의 중심 주제가 긍정적인 면인 것의 반대 개념이에요. 사랑의 반대 개념 미움이고 순종의 반대 개념은 불순종이겠죠. 그래서 본문을 통해 순종하라 이런 메시지를 하려면 우리의 만연되어져 있는 서론은 이런 거죠. 우리 가운데 만연되어져 있는 생각은 불순종의 영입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예를 든다든지 도입부에 설명을 한다든지 통해서 시작을 하고 본문의 순종, 어떻게 순종할 수 있을까, 해결책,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방법, 이런 것들을 논의하면 되겠어요. 진리의 반대 개념은 거짓, 거짓이 판치는 세상에서 예를 들어 가짜뉴스로 사람들이 호도되는 세상을 서론에서 이야기한다면 본론과 P와 S에서는 진리의 중요성에 대해서든지 어떻게 거짓된 세상에서 진리를 분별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S로 이야기하면 되겠죠. 그렇죠? 개념을 생각하면 부정적인 면은 통찰을 통해서 얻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런 부정적인 면뿐만이 아니라 P까지 통찰을 통해서 이야기해야 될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S가 뭐라고요? 텍스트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경우들이 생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뭔 말인지 자, 알아들으셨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clears throat> 세 번째로는 만약 긍정적인 면을 본문에서 찾을 수 없다면 긍정, 아까 얘기한 거예요. 해결책만을 다루는 본문이라도 충분하다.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이제 그런 경우는 제가 이제 긍정적인 면을 본문에 찾을 수 있어요. 텍스트에서. 그러나 해결책이 본문에 없을 수가 있죠. 그런 경우는 아까 제가 이제 오늘 다루려고 하는 그런 게 이제 NPA의 방법이에요. 이 어플리케이션을 본문에서 직접적으로 텍스트에서 다루지 않으면 본문과 관련된다고 생각되어지는 적용거리를 붙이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N과 A가, N하고 A가 통찰력에서 나오고 P가 tax에서 나오겠죠. 주여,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자, 그런 경우도 생기게 된다고요. 그래서 이런 변형들을 <clears throat> 우리가 눈여겨보면서 설교를 좀 진행해 갈 필요가 있어요. 자, 설교의 예제, 지금은 이제 NPS의 방법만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 본문이요. 제 설교가 아니라 박영재 교수의 설교, 이 책의 저자. 자, 그가 마가복음 12장 28절에서 30절까지를 가지고 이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읽어볼까요, 한번? 서기관 중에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것이니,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어떻게 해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느니라. 이 본문 유명한 본문이죠. 자, 이 본문을 가지고 제목을 이 교수님은 이렇게 정하셨어요. 이 사랑, 이 충성. 이 사랑, 이 충성. 주제를 이렇게 정했네요. 주제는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이시다. 그런가 하면 목적은 뭐냐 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충성하게 한다. 여러분이 이제 설교를 만드실 때, 영상을 찍거나 하실 때 요것들을 좀 적으시고 그런 페이퍼도 제출을 할 때, 설교 영상과 함께 페이퍼를 제출할 때 이런 제목과 본문이 있어야 되겠고, 제목, 주제, 목적, 개요들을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를, 개요는 이제 어떤 패턴을 썼는지 하는 것들을 여러분이 다루는 거죠. 자, 그런 패턴들을 말하고, 꼭 제가 다루지 않은 패턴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는 여러 패턴들을 제가 제시하는 것이죠. 자, 그런 것들 좀 고민하시면 되겠어요. 자, 개요는 부정에서 긍정으로, solution에서 response까지 뭐 같이 합쳐도 되는 건데, 어쨌든 그래 NPSR까지 갔네요. NPSR까지 가는 <clears throat> 이런 방식으로 여러 변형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퉁쳐서 같이 가도 되고요. 부정적인 것은 뭐냐 하면 사랑을 모르면 행복할 수 없다.
행복이라는 주제가 어디서 나왔을지는 참 이해가 좀 안 돼요. 설교문을 제가 여러 번 읽어봤는데도 이 본문에서 행복을 말하는 건 아닐 텐데 어쨌든 좀 제 생각은 여기서 행복을 꺼집어내는 건 무리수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 이해해 주세요. 설교라고 하는 게 설교자의 굉장한 자유가 있어요. 본문을 해석하는 것은 전에 이제 저희 학교 구약 교수였던 한 분이 은퇴를 하셨죠. 이런 얘기를 하셔서 참 재미있게 들었는데, 본문을 주해하는 것은 쫀쫀한 바지, 쫄바지죠. 그래서 본문에 대한 해설은 애누리가 없어요. 그러나 설교는 좀 널널한 바지, 넓은 바지를 입는 것과 같다. 그래서 그런 바지들을, 그러니까 널널한 바지라는 건 본문에 대한 적용거리가요, 굉장히 풍성하고 다양할 수 있으니까 좀 받아들이십시다. 그래도 행복, 왜 행복이 나왔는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저자가 행복을 좀 이야기하고 싶었을까요? 어쨌든 두 번째로는 긍정인데요. 사랑을 알면 행복은 극대화된다. 네, 자 보시지만 여기까지는 텍스트에서 직접적으로 나왔을까? 설교자의 통찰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근데 해결책에서 이제 좀 본문과 조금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사랑을 쏟으신다. 이것도 조금 이제 사랑하라인데 본문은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데요. 어쨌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래서 네, 보세요. 이것도 사실은 본문과 깊은 어떤 이제 어느 정도의 연관성은 있지만 그래도 본문과 더 관련이 있는 거는 어떤 것, 본문과 더 관련이 있는 것은 이제 반응이에요. response가 더 그 사랑을 경험한 우리도 하나님께 사랑과 충성을 반응한다. 또 행복은 어디 갔어요? 행복은. 그래서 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행복을 차라리 지웠으면 어떨까? 충성, 뭐 사랑을 모르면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충성을 할 수 없다라든지 헌신을 할 수 없다라든지 사랑을 알면 헌신이 극대화된다든지 그렇게 가면 우리의 헌신의 삶을 위하여 또 충성된 삶은 하나님의 사랑에 기인한다. 뭐 그런 해결책. 그리고 우리가 마땅히 그분을 사랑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설교자 여러분이 한번 비평적 시선을 가지고 설교본 한번 읽어보세요. 그럼 저의 의문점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공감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아, 뭐 타당하다 그러면 또 타당하게 받는 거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보면요. 부정적인 면에서 이야기를 조금 더 설명을 해볼게요. 사람이 사랑을 모르면 행복해질 수 없다. 이건 설교자의 통찰력이라. 본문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지는 않으니까. 64살에 영화배우 김출현이 자살한 이야기로 청중의 관심을 끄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50대 기러기 아빠의 자살 이야기로 또 관심을 계속 집중시키고, 그럴 때 이렇게 두 사람의 신뢰를 통해 사랑을 느끼지 못하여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진 이야기들로부터 네거티브를 잡고, 이제 포지티브한 면에서 그러나 사랑을 알면 행복이 극대화됩니다. 이거는 설교자 역시 통찰력이에요. 본문에는 없어요. 그러나 사랑을 품으면 달라지고 새로워질 수 있죠. 사업에 실패한 가장을 사랑으로 위로해주는 아내가 있으면 새로워질 수 있다. 사랑 안에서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이렇게 말하는 본문을 인용해서 사랑하며 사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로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까지는 텍스트에 아직 접근이 아니에요. 본문 세 번째로는 솔루션인데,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은 지금도 사랑을 쏟으신다. 본문에서 이것도 정확하게 걸쳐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사랑 썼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라는 것에서 본문과 어떤 의미에서 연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하나님을 사랑하면 행복이 극대화되어지는데 사랑하면 행복해지고, 우리에게 사랑을 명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사랑하라. 오늘 본문과 연관이 가요. 우리가 계명이 무엇입니까? 할 때 사랑하는 것, 사랑을 명하시는 것. 그런 면들을 우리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죠. 자, 우리에게 아빠, 아버지가 되시는 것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분이시고, 아기를 낳는 고통이 있으나 또 출산하고 싶어지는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인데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 십자가예요. 그래서 사랑을 명하셨고, 자, 이제 우리의 반응이 뭐냐면, 반응은 이 사랑을 경험한 우리도 하나님을, 하나님 우리예요. 온 마음으로 사랑하며 충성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사랑을 받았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 사랑이 최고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저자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으로 예배, 헌금, 봉사, 전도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하지요. 그래서 폴리갑의 순교의 예를 들고 또 친구 아버지의 이런 이제 신뢰, 또 80대 된 권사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헌신하시는 성가대를 지금까지 하시는 모습을 가지고 예로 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충성을 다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설교 끝이에요. 여러분 개인적인 평가를 좀 내리고 좀 바로잡음까지 좀 가보겠습니다. 개인적인 평가는 주해적인 아쉬움이 있어요. 본문에 좀 사랑에 대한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는 좀 안 된 것 같고요. 사랑하면 행복하다는 것으로 본문이 이렇게 본문이 있으면 이게 타겟팅을 한 설교라기보다는 본문을 좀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 설교자가 하고 싶은 설교를 좀 했어요. 설교의 깊이도 조금 좀 한계가 있는 것 같고, 성경적 논리가 주는 재미들을 그 안에 이 본문의 이야기가 왜 이렇게 중요한지를 좀 다루고, 본문의 논리가 좀 재밌는데 너무 예화나 이런 것 쪽으로 재미를 추구해 갖고, 제일 결정적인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논의는 어느 정도 하지만 여기 두 번째로는 이웃사랑을 얘기하는데 그 이웃사랑에 대한 대지나 언급이 전혀 없어요. 이런 한계에도 불구하고 여기 치중점을 이렇게 두십시다. 설교의 구성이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배워야 한다. 그것들을 배우는 게 목표지 설교의 질을 지금 따질 때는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걸 조금 더 잡아보면 어떨까 싶습니다.